창세기 백문백답 스물두 번째 시간 댓글 특집 첫째 시간입니다. 여러분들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이 일에 함께 하시고 이 채널이 계속 유지되고 발전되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이 큰 힘이 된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김홍석입니다. 오늘은 댓글 첫 번째 시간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예, 우리 삶의 목적님께서 질문을 어떻게 주셨냐면요. 어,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데 방법이 없을까요? 이렇게 <laughs> 질문을 주셨어요. 예, 제가 지난번에 답글을 드리긴 드렸는데 안 보셨는지 연락이 없던데요. 우선 그 제 이메일 주소가 ginkbago at hanmail 점 net입니다. 예, 이쪽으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뭐 필요한 자료도 또 보내드릴 수 있고, 뭐 질문하신 거 좀 좀 자세하게 이렇게 서로 의견을 나눌 수 있는 이런, 예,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로 일단 그, 이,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원하시면요, 메일로 주시고, 우선은 제가 댓글로 간략하게 답변을 드립니다만, 이런 기회, 오늘 같은 이런 기회 만들어서 자세히 다 같이 알면 좋겠죠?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먼저 댓글 주신 모든 분들, 구독, 좋아요, 응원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예, 첫 번째, 시아이저님, 아담이 낳은 자녀들에 대해서 질문해 주셨는데요. 어, 정말 재미있는 질문입니다. 우리 모두가 궁금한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깊은 관심과 좋은 과제를 제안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사실은 저도 이 점이 궁금합니다. 예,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이렇게 하셨고, 또 아담은 창조될 때 이미 이 성년으로 창조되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마 생육하고 번성해서 땅에 충만하기 위해서는 바로, 어, 결혼을 하셨으니까 바로 또 임신을 해서, 예, 자녀를 낳았을 수 있겠죠. 그럼 아담이 한 살 때에 아들이 태어났을 수 있습니다. 그죠? 예, 성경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기에는, 그죠? 예, 가인이 첫 아들이고 둘째 아들이 아벨이니까 아담이 한 살 때 가인이 태어나고 두 살 때 예, 아벨이 태어나고 이랬을 수도 있겠죠. 단지 뭐 가능성입니다. 가능성. 근데 확실하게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백삼십 대 셋을 낳았다는 것이고, 가인과 아벨은 몇 세에 낳으셨는지 우리는 사실은 알 수가 없죠. 근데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예. 근데 성경에 따르면, 어, 가인과 아벨이 태어나고 나서 한동안 시간이 지나고 농사와 목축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었는데, 그래서 창세기 사 장 삼 절에는 세월이 지난 후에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그런 후에 가인이 아벨을 죽이는 사건이 있었죠. 그 후에 셋을 백삼십사 에 낳았다. 이것이 이제 성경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자녀들을 낳은 시간에 대한 예, 유일한 예, 근거가 되죠. 이제 셋이라는 이름이 아담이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라는 의미를 담아서 지은 이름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창세기 사 장 이십오 절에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어쩌면 이 살인사건은 아담이 백이십구 세 때 일어난 사건일 가능성이 있죠. 왜? 셋 이름으로 봤을 때 백삼십 세 셋이 태어났으니까. 그럼 일 년 전에 이런 살인사건이 있었다고 본다면 백이십구 세 때 일어날 가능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가인과 아벨은 각각 백이십팔 세, 백이십칠 세였을 수도 있겠죠. 예, 정리하자면 자녀들을 늦게 낳았다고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셋을 낳은 후 또 팔백 년 동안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다라고 창세기 오 장 사 절에서 말씀하시거든요. 따라서 아담은 아마 수십 명에서 어쩌면 백 명 이상의 자녀들을 낳았을 수 있습니다. 다만 우리는 그 이름을 아무도 알 수 없다는 거죠. 예, 또 반면에 노아는 오백 세가 되어서야 자식을 낳기 시작했다고 성경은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자녀들을 얼마나 일찍 보느냐라고 하는 것은 예, 가장 하나님께서 이 가장 적절한 때에 예, 주신 것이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들은요, 정경 외에 오랜 동안 이 성경과 함께 전래되어 온 외경 또 위경으로 분류된 성경 관련 책들을 참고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 책들을 보면 우리가 궁금해할 만한 내용들이 많이 또 있습니다. 그 가운데 보면 가인의 아내의 이름 궁금하시죠? 예, 나옵니다. 에이원이라는 이름이 나오기도 하고요. 또 그분이 뭐 아담의 몇째 딸이냐, 뭐 일곱째 딸이었다, 이런 내용도 나오긴 합니다. 근데 하지만 절대적으로 유념해야 할 것은 이러한 내용들은 성경, 정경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예. 즉 우리가 성경이 말씀하시는 데까지만 알 수 있는 거죠, 사실은요. 거기까지만 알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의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기까지만 가고 멈추어야 합니다. 예, 더 이상 알 수 없는 것에 대해서는 모르는 것으로 하는 것이 가장 좋고요. 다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알려주신 것, 그 범주 내에, 예, 그 조합된 범주 내에서 가능성을 상상해, 상상해 볼 수 있을 뿐입니다. 성경을 벗어나거나 위배되어서는 절대로 안 되는 거죠.
예, 참고로 외경에 대해서는 창세기 백문백답 열세 번째 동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위경은 구약과 신약의 중간기 가운데 특히 주전 이 세기 이후에 주로 작성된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위경이라고 할 때 위라는 글자는 뭐, 예, 거짓 이런 거죠. 예, 위선 뭐 이렇게 그죠. 예, 그 위라는 거짓이라는 의미인데 그 내용이 거짓이라는 의미라기보다는 책의 제목들이 구약 성경의 유명한 위인들을 본따서 이렇게 제목들이 붙여졌습니다. 그래서 마치 그분들이 남긴 글인 것처럼 오인하게 만드는데요. 실제로 저자는 알 수 없습니다. 예, 그런데 이런 사례들은 어, 아기를 가지고 이렇게 마치 옛날에 그 뭐 아브라함이나 이런 분들이 기록한 것처럼 이렇게 한 것이 아니고 당시 저작에서 흔히 있던 차명 현상이었다고 합니다. 예, 위경은 자체가 성경이라고 속이거나 주장하지 않습니다. 예, 위경은 무슨 얘기냐면 위경은 위경이라고 해서 나쁜 책, 나쁜 의도 이런 건 아니라는 거죠. 예, 다만 후대 사람들이 이런 책들을 예, 이 위경이라고 이렇게 분류해서 부르게 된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시아저님께서요, 창조주간 첫째 날의 빛에 대해서 질문을 하셨는데, 예, 첫째 날 만든 빛은 어느 방향을 비추었나요? 해가 창조되기 전 둘째 날, 셋째 날의 저녁과 아침이 있기 위해서는 빛이 지구 쪽을 향해 비추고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리고 그 빛이 온도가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이런 질문 주셨고요. 킹님께서는요, 예, 창조주간의 하루와 태양 창조에 대해서 이렇게 질문 주셨습니다. 예, 창세기 일 장 오 절에 빛을 낮이라 칭하시고 어둠을 밤이라 칭하시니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이 구절에서 태양이 창조된 것이 아닌지 궁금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그러니까 어, 태양이 있어야 그럼 저녁 아침이 되는 거 아니냐? 그럼 그때 창조된 거 아닐까? 이런 이 표현 가운데 예, 이 창조된다는 것을 의미로 내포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질문인 것 같죠. 예, 근데 십육 절에 보면 또 하나님이 두 큰 광명을 만드사 큰 광명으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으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이렇게 표현된 걸 보면 태양은 넷째 날 창조된 것이 아닌가 궁금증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첫째 날 창조된 거냐, 넷째 날 창조된 거냐 이 말씀이죠. 예, 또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된다는 것은 태양이 있어야 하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넷째 날 창조가, 예, 태양이 창조되었다면 그러면 첫째 날 저녁과 아침, 둘째 날, 셋째 날도 저녁과 아침이 있었는데 태양이 반드시 있어야 하는 건가? 없어도 되는 건가? 이런 예, 궁금함이죠. 예, 좋은 궁금함이라고 동의합니다. 또 원님께서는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저녁과 아침에 대해서 예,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하셨을 때 그 저녁과 아침이 오늘날 태양을 중심으로 지구가 자전하여 생기는 저녁과 아침과 동일한 개념인지요? 이렇게 예, 궁금함을 표현해 주셨고요. 또 넷째 날에 바라가 아니고 아사를 사용했는데 이 말씀은 뭐냐면 넷째 날에 두 큰 광명체를 만드셨다라고 했을 때 이게 창조하셨다, 바라라고 표현하지 않고 아사, 만들었다고 표현하고 있거든요. 예, 그 말씀입니다. 예, 그것을 만드시고가 아니라 첫째 날 만드신, 그러니까 일 절에서 만드신 하늘이라는 개념이 허공을 만드셨다는 뜻이 아니고 지금 보듯이 해달 별들을 공중에 만드셨다라고 하는 이런 의미에서 보면 천체들이 제 기능들을 넷째 날에 발휘하도록 규정하셨다는 의미로 아사로 보아도 되는지요. 이 말, 이 말씀은 이런 거죠. 이미 창조하신 것은 첫째 날, 어, 하나님이 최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셔서 천이라고 하는 단어 속에 하늘에 속한 별들, 해, 별도 전부 다 이미 창조된 것이고, 그런데 넷째 날 그 기능들이 발휘되기 시작했다. 그렇기 때문에 넷째 날은 창조가 아니고 만드셨다. 이렇게 아사라는 단어를 사용하신 것이 아닐까라고 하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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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증을 말씀하신 거죠. 그 다음에, 그래서 여기까지 궁금한 과제를 요약해 보면요, 이렇게 한 다섯 가지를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예, 다시 이제 제가 이 요약한 이유는, 예, 여러 질문들이 막 겹쳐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같이 한꺼번에 우리가 통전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 이렇게 과제를 요약해 본 겁니다. 과제 첫 번째 과제는 창세기 일 장 오 절의 저녁과 아침은 태양이 존재하고 지구의 자전에 의한 지금의 저녁과 아침과 동일한 개념인가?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기 위해서 태양이 있어야 하지 않겠는가? 이런 거고요. 두 번째 과제는 그렇다면 일 장 일 절의 천, 하늘을 창조하셨다는 말씀에 태양도 포함되어 있었던 거 아닐까? 자, 세 번째는 바라, 창조하다와 아사, 만들다의 의미론적인 용례에 대해서 살펴보면 해결이 되겠죠. 네 번째 과제는 창세기 일 장 오 절 말씀 가운데 뭐 빛, 낮, 어둠, 밤, 저녁, 아침, 첫째 날 이런 단어가 나오니까 이때 태양이 창조된 것이 아닐까. 또 다섯 번째 과제는 일 장 십육 절에 따르면 태양은 실제로 넷째 날 창조된 거 아닌가? 이런 과제입니다. 다 연결성을 갖고 있죠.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과제입니다. 예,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의 의미를 우리가 살펴보면요. 그럼 저녁은 어떤 것인가? 예, 또 아침은 어떤 것인가라는 거죠. 창세기 일 장 오 절에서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셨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저녁, 창세기 일 장에서의 저녁과 아침의 의미는 예, 밝으면 낮이 되고 어두워지면 밤이 되는 그 가운데 있는 저녁과 아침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일상적인 동일한 개념의 저녁과 아침인 거죠. 확실하게요. 어, 그 다음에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동일한 문구를 사용하죠. 태양을 만드시기 전이나 후나 동일한 문구라는 겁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몇째 날이니라, 이렇게 돼 있다는 거죠. 그, 그, 그 동일한 문구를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사용한다는 것은, 아, 태양을 창조하신 후나 태양을 창조하시기 전이나 하루는 하루다. 저녁과 아침은 동일하게 계속되어졌다 라고 하는 것을, 예, 알려줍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보면요. 넷째 날 태양을 만드실 그 자리에 그만한 밝기와 적절한 에너지를 방출하는 빛 덩어리가 첫째 날부터 존재하기 시작한 것이 아닌가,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예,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일 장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신단 말이죠. 예, 그러니까 그것은 질문하신 비추는 방향이나 온도 이런 것들도 아마 어, 마치 태양이 그곳에, 그 넷째 날 이후에 그곳에 존재하는 것처럼 첫째 날부터 태양이 마치 그곳에 존재하는 것처럼 그렇게 빛이 비추었고 뭐 온도를 포함한 모든 속성들이 동일하게 효과를 제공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넷째 날 태양을 만드시기 전에 그럼 그게 뭐가 있었느냐? 태양처럼 보이는 빛 덩어리라고 할까요? 이런 어떤 광원처럼 보이는 이런 것이 있었겠죠. 그것이 어떻게 존재하냐? 그건 하나님께서 온 천지 만물을 만드신 것을 무엇으로 말씀, 만드셨다고 했습니까? 말씀으로 말씀, 만드셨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창조하셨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일 장 삼 절에 어떻게 해요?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곳에 빛이 있었던 거죠. 그러나 그것은 태양은 아직 아니겠죠. 넷째 날 만드셨으니까. 예, 빛이 있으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첫째 날부터 이렇게 빛 덩어리라고 표현해 볼까요? 빛 덩어리로 존재하던 그 자리에 넷째 날이 되었을 때 이제는 이 빛 덩어리처럼 존재하도록, 기능하도록 태양을 만들어 주셨다. 우리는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성경 말씀에 따라서요. 넷째 날 태양을 만드신 후에는 그 자리에 어? 태양이 존재하기 시작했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요약해보면 이런 거죠. 첫째 날은 뭐가 있었느냐? 빛 덩어리가 있었다. 아직 태양이 창조되지 않았으니까요. 이 빛 덩어리에서 지구에 빛이 비쳤고요. 지구는 자전했겠죠. 그러니까 낮과 밤이 있었던 거죠. 하나님께서 넷째 날 태양을 만드십니다. 태양을 만드신 이후에는 이 빛 덩어리가 있던 이 자리에 태양이 존재하면서 그렇게 기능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보는 것이 가장 성경이 말씀하시는 대로 이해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헨리 모리스 박사님은요, 이와 관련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넷째 날 이전과 이후 날에 대해서 태양이 아직 만들어지지 않았지만 땅의 한 면에는 태양에 비교되는 빛의 근원이 있었음을 분명히 암시해 준다. 예, 같은 예, 맥락의 이해죠. 예, 그러면 우리는 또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왜 이런 순서와 과정을 택하셨을까? 복잡하게 그냥 첫째 날부터 태양 탁 만드시면 될 것 같은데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으셨죠. 왜 이런 과정을 예, 거쳤을까라는 겁니다. 왜 이런 순서를 거쳤을까? 예, 이에 대해서 종교개혁자 켈빈은요, 빛의 근원은 태양이 아니라 예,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이런 순서로 만들지 않았겠는가라고 말합니다. 예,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그러므로 여호와는 바로 그 창조 질서를 통해서 자신이 손에 빛을 쥐고 있으며 태양이나 달이 없어도 우리에게 빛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증거하고 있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요. 댓글 특집으로 댓글 주신 과제들 가운데 일부를 살펴봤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댓글 특집 두 번째 시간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이 일에 함께 하시고 이 채널이 계속 유지되고 발전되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이 큰 힘이 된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